핵무장론에 대한 오늘 나온 여론조사 결과입니다. 먼저 KBS와 연합뉴스의 공동조사, 코리아리서치가 조사기관입니다. 우리도 핵무장해야 되느냐라는 물음에 대해서 사십일 점 일 퍼센트는 한반도 비핵화 선언 유지해야 한다, 핵무장해서는 안 된다라는 의견이었지만 이십구 점 삼 퍼센트는 핵무기를 독자 개발해야 한다, 그리고 미군 전술핵을 남한에 재배치해야 한다. 이 의견이 합쳐서 우리가 독자적으로 핵무장해야 한다는 의견이 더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중앙일보도 같은 여론조사를 했습니다. 한국도 핵무기를 보유해야 하느냐, 육십칠 점 칠 퍼센트, 삼분의 이가 찬성한다고 답했고 삼십 점 오 퍼센트만 반대한다고 응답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다음 사드의 한반도 배치 문제에 대한 의견을 물었습니다. 육십칠 점 일 퍼센트가 찬성한다고 답했습니다. 이십육 점 이 퍼센트가 반대한다. 연합뉴스 KBS의 조사입니다. 네, 같은 물음을 중앙일보 조사에서는 육십칠 점 칠 퍼센트 찬성, 이십칠 점 사 퍼센트만 반대한다고 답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북한이 핵을 포기할까라는 물음에 우리 국민들의 팔십육 점 팔 퍼센트 절대 다수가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었습니다. 포기할 것이라고 응답한, 에, 응답자는 구 점 사 퍼센트, 중앙일보 조사 결과입니다. 다음은 중국이 그러면 국제사회가 원하는 수준으로 대북 제재에 동참을 할까? 이번 개성공단 중단을 계기로 라는 물음입니다. 중앙일보 조사인데요. 육십이 점 사 퍼센트가 비관적으로 봤습니다. 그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. 이십팔 점 오 퍼센트만 동참할 것이다. 그 정도 수준의 제재라고 응답했습니다. 개성공단 가동 중단 조치에 대한 찬반 의사를 물었습니다. 연합뉴스 KBS 조사인데요. 오십사 점 사 퍼센트가 잘한 일이다라고 답했고 계속 가동해야 한다는 응답은 사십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. 같은 질문 중앙일보 조사입니다. 오십사 점 팔 퍼센트가 중단에 찬성한다. 사십이 점 일 퍼센트는 반대한다, 지지하지 않는다라고 답했습니다. 개성공단 중단이 대북 제재 어느 정도 효과가 있겠느냐라는 물음에는 오십이 점 구 퍼센트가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답했고요. 사십오 점 삼 퍼센트는 효과가 없을 것이다. 그 정도로는 효과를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답했습니다. 중앙일보 역시 조사입니다. 북한의 추가 도발 가능성에 대해서 주사, 아, 중앙일보 조사에서 사십칠 점 일 퍼센트가 어느 정도 있다. 아, 별로 없으면 십일 점 칠 퍼센트, 매우 많다가 삼십오 점 구 퍼센트. 그러니까 절대 다수가 추가 도발을 북한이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었습니다. 앞으로의 대북 정책 기조에 대해서 물었습니다. 연합뉴스 KBS 조사인데요. 사십 점 일 퍼센트가 대화를 통해서 풀어야 한다. 그리고 핵 보유를 인정해야 한다가 칠 점 칠 퍼센트, 합치면 사십칠 퍼센트, 사십팔 퍼센트 정도가 대체로 유화적으로 가야 된다라고 답했고, 삼십 점 구 퍼센트는 대북 경제 제재를 강화해야 한다. 그리고 십팔 퍼센트는 군사적 수단으로 핵시설을, 북한 핵시설을 제거해야 한다라고 답했습니다. 합치면은 사십구 퍼센트, 조금 더 많은 의견이 좀 더 강경하게 가야 한다라고 보고 있었습니다. 자, 다음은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운영 평가입니다. 연합뉴스 KBS 조사인데요. 잘못하고 있다 사십팔 점 칠 퍼센트, 잘하고 있다 사십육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. 자, 다른 국내 정치에 대한 조사 결과도 몇 가지 같이 실시됐습니다. 차기 대통령 선호도 조사, 연합뉴스 KBS 조사입니다. 이 조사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을 포함시킨 조사입니다. 반기문 이십팔 점 삼 퍼센트, 압도적으로 높았고요. 문재인 십칠 점 구, 야권 주자 중에 가장 높았습니다. 그 뒤를 이어서 박원순 시장이 십 점 오 퍼센트, 여권 주자 중에는 김무성 대표가 팔 점 육으로 제일 높았고, 그다음 오세훈 서울시장, 전 서울시장이 칠 점 구 퍼센트, 꽤 근접하게 나왔고요. 안철수 국민의당 공동대표는 칠 점 팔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. 이번엔 중앙일보의 같은 조사입니다. 이 조사는 반기문 총장을 포함시키지 않은 조사입니다. 여기에서는 문재인 전 대표가 십사 점 육 퍼센트로 제일 높았고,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 십삼 점 구, 안철수 대표가 십삼 퍼센트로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국회선진화법 개정에 대한 의견을 물었습니다. 연합뉴스 KBS 코리아 리서치 조사입니다. 개정해야 한다는 응답이 오십육 점 일 퍼센트고요. 유지, 그대로 유지해야 한다 이십팔 퍼센트, 두 배 이상 많은 응답자가 개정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. 다음은 지금 쟁점 법안들, 노동개혁 법안, 그리고 서비스 발전 기본 법안, 그리고 테러방지법을 처리해야 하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감하느냐라는 물음에 오십육 점 일 퍼센트 공감한다, 삼십오 점 사 퍼센트는 공감하지 않는다라고 답했습니다. 자, 그 자, 전체 화면을 보여주시죠. 어떻게 조사했는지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 네, 중앙일보는 이월 십삼일부터 십사일까지 천 명 대상의 조사였습니다. 연합뉴스 KBS는 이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역시 천 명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였습니다.